이게 또 약간 또 흥미를 갖고 계시는 게 마지막으로 저 이거만 해보겠습니다.
<laughs> 왜 저래?
윤석열 대 김건희, 네, 비호감도 조사.
미치겠네. 아,
네, 고 피디님 그거 한 마지막 올려주시죠. 누가 더 싫냐로 해가지고 윤석열과 김건희로 하나 올려주시겠습니까, 피디님? 네, 마지막 조사입니다, 저희. 네, 이거는 어떻게 나올 거라 예상?
그러니까 술이 싫은가 명품이 싫은가 둘 중 하나 고르라는 거 아니에요.
아하, 그렇죠.
아, 저는 부창부수다.
네, 부창부수인데 5대5, 5대5.
5대5 나온다고 봅니다. 5대5. 5대5다.
야, 이것도 지금 세기의 대결입니다.
세계의 대결 이런 거는 처음일걸요.
그렇죠. 지금 4초 만에 1000분이 투표하셨어요.
이런 조사는 처음일 거예요. 부부를 놓고.
네.
와.
야, 난이도가 이게
근데 누가 더 말아먹었냐라고 하면 진짜 그거는 막상막하예요.
막상막하죠.
누가 말아먹었냐면, 왜냐면 이번에도 윤상현 이거 오픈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지금 명태균이 하는 이야기 맞아버렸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야, 지금 거의 뭐 1분이 아니라 한 10몇 초밖에 안 됐는데 1400분이 투표를 하셨는데 어마어마한 지금 이제 이 분노가 느껴집니다.
와. 와.
자, 결과가 좀 한 5대5 정도.
자, 5대5다. 결과 한번 주세요.
5대5로 열어보겠습니다. 아!
와, 건희 언니가 압도적이네요.
8대2입니다.
건희 언니에 의해서 가스라이팅 당했다고 다들 생각하시네.
아, 장동혁보다도 그러면은 건희 누나가
와. 그럼 이제 마지막 그걸 해야 되겠네요. 결승.
아니죠. 이제 하면 안 됩니다.
왜요?
아니, 장동혁 대 윤석열에서 윤석열이 이겼고 윤석열 대 김건희에서 김건희가 이겼으니
장동혁 대 김건희를.
안 됩니다.
<laughs> 아, 와, 그러니까 아니 이게 여러분들이 뭔가 김건희가 확실히 이 정부에서 많은 실책들을 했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계시네요.
너무 많이 하면 또 지치십니다. 아하.
아, 역시.
야, 이렇게 나올 줄 몰라. 사실 비슷비슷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거의 압도적으로 지금 77대 23이니까요.
와, 야, 이거는 지금 김건희 총선 개입 의혹, 이게 공천 개입 의혹이죠.
8대입니다. 네네.
이거 하니까 저 갑자기 그 사람 생각나네. 이준석 공천 개입 의혹.
어허.
이 지금 압수수색 2번 당했는데,
그렇죠. 아, 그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구속될 거라 예상하십니까?
아, 여러분 진짜 이 법조인의 느낌하고 여러분들의 느낌을 좀 비교해보고 싶은데, 저는 이준석이 영장실질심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법조인의 느낌. 그 정도입니까?
체포동의안 통과된다.
체포동의안은 당연히 통과될 것 같고.
예, 영장실질심사 가서 저는 구속된답니다. 이준석 구속된답니다.
아, 그 정도입니까?
아, 이준석 구속된다.
그러면은 똑같이 엮여있는 윤상현은요?
왜냐하면 홍매실을 따러 갔거든요. 칠불사 홍매실.
칠불사 갔죠. 그쵸?
칠불사 홍매실 누가 알아요? 명태균이 다 알거든. 이미 다 불었잖아요. 그러니까 압수수색하는 거예요.
어허.
칠불사 홍매실이 증거예요, 여러분.
어허.
그렇다면 저는 구속된다 봅니다. 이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밸런스 게임. 구속된다 안 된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어허.
이준석.
알겠습니다. 피디님, 저희 마지막으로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지 하고 싶으면 다 해놓고 내가 한 번만 해달라니까. 야, 패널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지. <laughs> 나 이거 해줬잖아. 이거 이 흉물스러운데 이거 했었잖아.
알겠습니다. 피디님, 마지막으로 저희 이준석 구속된다 안 된다.
예, 좋습니다. 구속된다 안 된다. 아, 여러분들.
요거를 마지막으로 한번 저희 조사해 보겠습니다.
네.
거의 뭐 근데 압도적인 다수가 구속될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아, 저는 근데 된다고 봅니다. 된다고 봅니다.
아하. 이거는 결과가 어떻게 나올 거라 예상하십니까?
저는 구속된다고 하면 90 나온다고 봅니다.
이준석 90,
99대 1이다.
99대 1,
한 95대 5?
95대 5 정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95대 5.
어? 아닌데요?
아, 구속이 안 된다 보시는 분들.
안 된다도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현직 의원이니까, 그리고 당대표고 이러니까 함부로 구속시키기 힘들 것이다라는 이제 현실적인 감안하신 분들.
굉장히 네. 어허. 어허. 야, 우리 시청자분들이 역시 이 균형이 있으셔가지고 구속이 안 된다라고 하는 분들이 30분이나 됩니다.
아, 균형이 있으시네. 예. 와, 오늘 제가 더위를 먹어 싹 다 틀리네요, 오늘.
와.
와, 이거 저도, 예.
아니 근데 일단 아까 얘기를 이어가셔서 법률적으로 보시기에 구속될 가능성은 그럼 몇 프로라 보십니까?
예. 예. 전 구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높다. 50% 넘는다.
예, 저는 90이라고 봅니다.
그 정도입니까?
아, 그럼요. 지금 보십시오.
어.
이재명 치하의 사법부가 움직이고 있죠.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다.
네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네.
사람들이 심지어 일반 민형사 재판에 민주당을 변호했던 그 법무법인 있죠.
음.
막 갖다 쓰고 있어요.
네네.
지금 장사 진짜 잘 돼요. 지금 서초동 난리 났어요.
아. 어허.
민주당 변호하고 민주당 색깔이 아주 짙은 법무법인들 있죠.
네네네.
지금 쇄도하고 있다고.
휩쓸고 있습니까? 어허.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이미 사법부 경도 현상이 있죠.
네네.
그렇다면 영장을 쳤을 때 그럼 이준석이 민주당 편이에요?
아니죠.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민주당 편은 아니죠. 그 다음에 이준석은 지금 국힘당도 그다음 민주당도 다 버린 자식이단 말이에요.
어. 그렇죠.
도움을 구할 데가 없어요.
그러네요.
그럼 봐, 체포동의안 이미 통과됐어.
그렇죠.
실질심사 받으러 가.
그렇죠.
법관이 그 구구절절 사유 길게 안 적어도 되거든요.
어. 어허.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음 딱 한 줄 적으면 돼요.
그렇죠. 그때도 그랬죠.
구속이에요. 아, 구속이라니까요.
어허. 그러면은 윤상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구속된다고 봅니다.
윤상현도?
구속된다고 봅니다.
어.
윤상현이 1번 빠따입니다.
아, 진짜요?
1번 빠따예요. 그러니까 1번 빠따를 무너뜨려야 그 다음부터 성벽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이준석보다도? 어허. 그렇죠, 그렇죠.
구멍을 뚫어야 돼요.
음흠.
민주당에서는 다른 사람 차치하고 딱 한 명을 먼저 무너뜨려야 돼.
어.
국힘에서 이번 내란이나 그 다음에 공천 개입이나 김건희 특검이나 이런 걸로 해서 주요 핵심 국회의원 한 명을 그러니까 무조건 넣어야 돼요.
네네. 어.
그게 민주당 지금 숙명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1번 빠따가 지금 윤상현으로 걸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윤상현 구속될 때까지 할 겁니다.
아하.
한번 보십시오.
어허.
민주당은 그거 해낸다니까. 우리는 못했죠.
그렇죠.
윤상현이 들어간다니까요.
전 100%입니다.
윤석열의 의지를 이어서 윤상현도 쌍윤이네요.
들어가죠. 지금 윤석열 지금 구속 2번 됐죠. 이후 또 체포까지 됐죠.
그렇죠. 그렇죠.
체포영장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끌려가서 개망신 당하는 거예요.
아니, 네.
구속된 사람한테 체포영장을 왜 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구속됐는데 어떻게 체포영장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어.
여러분 설명드리면 의미 없어요. 아, 구속돼서 저 감옥에 있는데 체포영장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허. 어.
윤석열이죠. 문 열고 윤석열 나와, 조사받으러 가야 돼.
음.
안 가요.
음.
그럼 못 들고 나와. 못 끌고 나와.
아, 구속이 돼 있어도 안 가겠다면은.
예. 체포영장 끌고 나와. 얘를 끌고 자 팔짱 딱 끼고 끌고 나와.
아. 아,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끌어다가 조사실에 앉혀놓을 수는 있지.
어. 어허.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어차피 조사는 안 돼요. 왜?
말을 안 할 테니까.
묵비권이 있으니까.
그렇죠.
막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 그냥 뭐 물이나 주세요. 뭐 그러고 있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어허. 그렇죠.
근데 체포영장 왜 치게요?
왜 하죠?
개망신 주려고. 개망신 주려고.
아하. 망신주는.
그리고 에어컨 나오는 조사실에서 잠시 에어컨 세게 해주려고.
음흠.
야, 시원하지?
어허.
야, 물 시원하지? 야, 너 구치소 거기 덥잖아. 그 에어컨 덥지?
어허.
죽겠지? 약 올리는 거야.
아하.
그게 수법입니다.
어허.
그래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 시원한 물 먹으면은 와, 이게 자유로울 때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사람이 멘탈 무너지거든.
그렇죠, 그렇죠. 어허.
그걸 노리는 거예요.
윤석열도 결국에는 다 실토할 거라 보십니까?
실토하지 않겠어요?
아.
실토를 해야죠.
그럼 실토하게 된다면은
왜냐하면 본인 빼고 다 실토하니까. <laughs> 본인 빼고 부활한 사람들 다 실토해. 제일 먼저 실토한 윤상현 실토하잖아요.
그렇죠.
뭐라 했어요? 공천, 김영선, 맞습니다. <laughs> 이러고 끝내버렸잖아요.
어허.
맞습니다. 여러분 이랬잖아요.
어허.
뭐 입을 다물지도 않아.
그 윤상현조차도.
예, 쿡 찌르니까 예 맞습니다 이러잖아요.
어허.
조사 받으러 가지도 않아. 쿡 찌르니까.
어허.
그 윤상현 바로 바로 자백이죠.